네, 저희는 지금 밖으로 잠깐 나와서 음, 뒤에 보이는 성모당을 배경으로 윤의병 신부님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네. 네.
자, 어떤 분이셨습니까? 음.
윤의병 바오로 신부님, 네, 순교자 현양에 굉장히 적극적이신 분이셨는데요.
네네.
그 이유는 바로 윤의병 신부님의 할아버지가 천팔백육십팔 년 수원에서 순교하신 하느님의 종 윤자호 바오로이시기 때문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순교자 그 집안의 후손?
아, 그럼요. 바로 직계 후손이죠.
아, 어, 어, 맞네, 맞네요, 맞네요.
할아버지가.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회 사람들이라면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분.
음. 어떤 분이죠?
네, 윤형중 마테오 신부님이 윤의병 신부님의 사촌 형제의 아들 당질이죠. 네, 그런 관계신데요.
어, 아니, 그 신부님이라고 한다면 저희 창설 신부님하고 동기셨던.
네네. 또 윤형중 마테오 신부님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아, 맞아요.
윤형중 마테오 신부님이 어, 천구백삼 년생이시고 윤의병 바오로 신부님이 천팔백팔십구 년생이라서 뭐, 네, 사촌 형제의 아들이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는 않습니다.
음흠. 아, 몇, 몇 년 차이가 안 나시네. 음. 네네네.
네. 윤의병 신부님이 이제 신학생 때부터 굉장히 신앙적으로나 학업적으로나 굉장히 열심이시고 매우 모범, 모범적이신 분이셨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윤형중 마테오 신부님이 윤의병 신부님을 두고 사제의 모범이다 라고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네네. 아, 오. 그럼 정말로 신학교 시절이나 아니면 사제로서의 삶이 누가 보더라도 모범적인 삶을 사셨겠군요.
아, 그럼요. 네네.
음.
그리고 윤의병 신부님이 굉장히 우리 교회사 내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갖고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네네. 네네.
어, 군난소설이라고 하죠.
정답.
또?
은화?
아, 네. 바로 박해 시기를 배경으로 하는 소설 은화가 윤의병 신부님의 작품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 몰랐네.
이 소설 은화 그런데 미완성이죠.
음. 맞아요.
네, 완결이 나지 않았는데요.
맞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아,
그 이유가 진짜 궁금하긴 했어요. 왜일지, 왜 마무리가 안 됐는지.
이게 어, 소설 은화는 지금 우리가 이제 한 권의 책으로 단행본으로 보고 있는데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천구백칠십칠 년 무렵에 단행본으로 나온 거고, 본래는 천구백삼십구 년 일월부터 천구백오십 년 유월까지 네, 연재되었던 소설이에요.
어. 네. 경향 잡지 혹시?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 연재가 중단된 시기가 천구백오십 년 유월이에요.
아, 이런.
네.
유월 이십오일 힌트가 나오는군요.
바로 육이오 전쟁 때문에 이 소설이 중단이 되고, 이 소설의 저자이신 윤의병 신부님이 어, 육이오 때 순교를 하셨기 때문에 네, 이 소설이 완결이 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맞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음, 맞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사실은 이게 어, 당시에 이제 공개가 되지 않았을 뿐이지 당시 경향잡지를 이제 네, 편집장을 하셨던 윤형중 신부님의 증언에 의하면은 이미 완결이 탈고까지 마친 상태였다고 해요.
음흠. 아, 이미 그러면 받을 수도 있잖아요. 원고니까. 네.
그런데 이게 전쟁통에 이게 공개가 되지 않았던 거죠.
분실, 소실. 아, 아 그러면 그게 없어지거나 하는 건 잘 모르겠네요.
네, 네, 그 사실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윤형중 마테오 신부님이 이 소설의 완결까지는 알고 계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순례 오셨나 봐요?
<laughs> 어떻게 보면 은화는, 어, 윤의병 신부님의 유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윤의병 신부님은 천구백이십 년에 사제품을 받으셨는데요.
음. 네네.
이제 처음에는 그 충북 장호원의 보좌 신부님을 하고 이제 괴산의 고마리라는 지역의 고마리 성당의 주임으로 부임을 하셨는데요.
네. 음. 네네.
그런데 이 고마리에 계실 때에 숭의 강습소라는 걸 열으셨어요.
숭례강습소?
네, 이제 가난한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교육을 하는 곳이었죠.
처음 듣는데요. 네네네네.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청년 단체인 예수성심회를 또 설립을 하시고, 네, 이게 청년 사목, 아이들을 위한 사목에 또 열정적이셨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제 신부님이 이렇게 본당 사목을 하는 중에도 틈틈이 박해기의 교우촌이 있던 곳을 찾아다니시면서 이 순교자들에 대한 증언, 순교자들에 대한 구전을 수집하셨다고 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때부터 벌써 이제 순교자들에 대해서 네, 준비를 하셨죠.
준비를 하신 거네요. 현장 준비를.
네.
네네네.
그런데 이제 천구백삼십이 년, 제가 아까 그 기념관 안에 이 사진들이 쭉 있을 때 천구백삼십이 년 이 행주성당의 사진이 있었는데요.
음흠. 네네. 음흠.
천구백삼십이 년 어, 신부님이 위궤양하고 폐렴 때문에 조금 요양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곳 행주성당에 요양 겸 본당 사목을 하러 오시게 되었습니다.
어.
네, 아까 그 천구백삼십이 년 사진 보여주세요.
그렇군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방송인 다 되셨네.
<laughs> 행주 본당에서 이제 요양 겸 사목을 하시고 삼 년 뒤에 천구백삼십오 년에 은율 성당으로 가십니다.
네네. 음흠.
황해도 은율 성당.
아, 이분도 또 황해도로 아이고 가셨구나.
네, 은율을 거쳐 가셨습니다. 황해도로 가셨는데요.
네네.
이 은율 본당에서도 어, 성모 유치원을 또 건립을 하시고, 네, 이 신자들에게 순교 신심을 좀 고취시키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많이 하셨대요.
음.
순교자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신자들을 위한 피정, 또 교리 강습회 뿐만 아니라 신자들이 아닌 일반인들, 다른 비신자들을 대상으로 종교에 대한 그런 강연회도 열으셨다고 해요.
너. 네네. 음흠. 아, 그렇군요.
굉장히 이제 사목을 어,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하셨던 신부님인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천구백삼십팔 년 이때에 무슨 일을 하시냐면은, 어, 그 황해도 송화군에 순교자 이달회 베드로라는 분의 무덤이 있었는데요.
음. 네네.
이 무덤이 순교자의 무덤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시하기 위해서 기념비, 순교 기념비까지 세우셨어요.
어, 아, 엄청난 일을 하셨네요.
네네. 그리고 천구백삼십구 년 이때부터 소설 은화가 이제 연재되기 시작을 합니다.
네네네.
천구백삼십구 년은 무엇의 백 주년이었을까요?
기해박해?
아, 그렇죠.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 백 주년.
휴. 이 정도입니다.
<laughs>
순교자의 나는 시즌 투까지 지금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예. 매번 틀렸었는데요.
천구백, <laughs> 천구백삼십구 년 기해박해 백 주년을 기념해서 신부님께서는 그 이제, 어, 당시 박해 때에 신자들이 많이 피신을 했던 구월산, 네, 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네. 네. 음. 어.
구월산.
구월산.
이곳에서 순교자들을 현양하는 행사도 이렇게 하시고요.
네네.
또 천구백사십 년에도 은율의 야산에 어떤 순교자의 무덤이 있었는데요. 그곳에 이제 묘비도 세우셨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이렇게 순교자 은화도 집필하시고 순교자들에 대한 이 현양 활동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셨어요.
음. 네네.
바로 우리랑 많이 닮아 있지 않나요?
정말 닮아있고요. 지금 사실은 저희는 지금 은유를 쓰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미디어라는 매체를 통해서 예, 우리 순교자들을 알리고 그분들 역할하는 거 보면 닮아 있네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으로 치면은, 어, 정말 순교자 현양위원회 위원장급 신부님이지 않으셨을까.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아주, 아, 그럼요.
지금 오셔도 뭐 충분히 역할을 수행하실 것 같고요.
아주, 그리고 그때에 그렇게 구전을 또 수집을 하시고 또 이렇게 은화도 집필하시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당시에 박해 때의 시-, 순교자들이 어떤 시대를 살았는지를 또 이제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는 이유죠.
음. 네. 음음. 어떻게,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순교자 현양 활동과 본당 사목에 충실하셨는데 천구백오십 년을 맞아 아, 이, 이 공산 정권의 이 영향 아래에서 종교 탄압이 극심해지게 됩니다.
아. 음.
어, 그러자 이 신자들이 신부님에게 월남을 할 것을 권유합니다.
네. 어, 그러니까 신부님 떠나십시오.
네, 어, 피신하라고, 어, 남쪽으로 가시라고.
위험하니까. 음. 가시라고.
그런데 신부님께서는 주교의 허락 없이 성당을 떠날 수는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당을 당신이 끝까지 지켜야 하는 곳으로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네. 음. 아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신부님께서는 성당을 지키다가 유월 이십사일 새벽, 네, 육이오 전쟁이 발발할 바로 저, 그 전날, 네, 새벽에, 어, 납치되셨습니다.
발발하기 직전. 네. 아이고야.
네, 이 새벽에 납치되셨기 때문에 신자들이 그 사실을 좀 늦게 알았어요.
음. 그렇겠죠.
네, 그래서 신자들이 뭐 그럴 수도 있으려나요?
아무래도. 떠나신 줄 아는, 아는 사람도 있었겠네요. 오해를 할 수도 있었겠어요. 정말로.
신, 신부님이 근데 그럴 신부님이 아니란 걸 신자들이 알았죠.
그렇죠.
그래서 수소문을 합니다.
음.
신부님 도대체 어떻게 되신 거냐, 납치되신 것 같다.
음. 음.
그래서 수소문을 했을 때에 이제 신자들이 파악, 신부님의 소재를 파악한 것은 은율 지역에 이제 정치보위부원들에게 납치되어서 그곳 유치장에 수감되어 계시고,
예. 네네. 음흠.
어, 정치보위부원들에 의해서 어떤 자루에 넣어져서 이동이 되었다라는 것까지가 이제 소재가 파악이 되었습니다.
기록으로. 음.
그래서 아마도, 음, 당시에 이제 신부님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에, 황해도 지역의 신부님들이 다 많이 납치를 당했어요. 그래서 그 신부님들하고 마찬가지로 어, 학살되었을 것으로 네, 추정됩니다.
그렇죠. 음. 아이고, 가슴 아픈 역사입니다. 듣기만 해도 이렇게 가슴이 아프고, 그리고 왜 또 훌륭하신 분들 이렇게 또 일찍 가시는지 그 조심하셔야겠어요.
네. 일찍 가시는지.
훌륭하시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신부님은 조심하.
저는 괜찮아요. <laughs>
<laughs> 아, 괜찮은가요?
저는, 네, 저는 괜찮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그 정도까지 훌륭하진 않아요, 제가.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수녀님, 저희 이렇게 해서 오늘 행주 성당, 음, 잘 둘러보았고, 그래서 두 분의 순교자도 함께 만나보았습니다.
네. 네.
네, 뭐 저희가 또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또 여기서 또 깊게 좀 더 생각해 볼 것들, 그리고 이곳에 만약 들리신다면 또 어떤 부분들을 또 생각하면서 함께 또 이곳을 둘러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마무리 좀 해주시죠.
어, 이곳 행주성당이 역사적으로는 천팔백구십구 년에 공소부터 시작이 되었거든요.
음흠. 어.
그러니까 이 백 년이 넘는 역사 동안에, 어, 이곳에 굉장히 많은 신부님과 신자들이 또 기도를 하고 머무르셨던 곳이잖아요.
음흠. 네네.
그래서 어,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는 그 신앙의 터, 네, 그런 기도의 흔적을 오셔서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자, 이곳에 또 순교자분들이 특이하게 육이오 순교자시잖아요.
네, 그렇죠.
어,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좀 생각해 볼 만도 한데, 유일하게 또 우리 순교자의 나는에서만 그 육이오 순교자분들을 좀 다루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 오시면, 아, 육이오 순교자? 이런 분들 계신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현대에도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정말 이 천주교라는 이유 때문에 이 이념적인 적으로 규정이 되어서 또 이제 순교를 하시게 된 경우가 많은데요.
음흠.
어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념적인 것, 사상적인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이분들이 보여준 그 모범적인 생활, 네, 끝까지 성당을 지키려고 하셨고 성체를 지키려고 하셨던, 어, 신부님들의 그 신앙과 또 신자들에게 보여준 덕행, 어, 또 교육에 힘쓰셨다든가 또 윤의병 신부님처럼 순교자 현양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신 어, 그런 신부님들의 순교자들의 행적, 모범을 더 집중해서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증거, 신앙에 대한 증거죠. 네. 그렇습니다. 음. 네네. 음흠. 네. 네, 좋습니다. 저희가 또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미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신 분들의 삶을 좀 살펴보고 그것도 모범으로 또 따른다면 우리가 좀 더 예수님 사랑에 가깝게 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마련되지 않을까 싶은, 싶은데요. 어, 성체를 보존한다거나 아니면 끝까지 성당을 지킨다거나, 그것은 사랑 없으면 신자들 보고 신자들이 피난하라고 했을 때 피하지 않고 끝까지 지키겠다고 하시는 거는 참사랑의 어떤 그런 모범들을 보여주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결국에 두 분은 그 추정이죠. 추측에 의해서 한 분은 해변가, 바닷가에서 생매장, 한 분은 또 자루에 담겨서 또 이런 추측들이 또 난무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제 생각에는 하나님 곁에서 예, 어떤 그동안 받지 못했던 어떤 보상들, 그리고 어떤 기쁨들을 누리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생매장. 네. 네. 음.
그래서 오늘 그래서 이곳에서 두 분의 우리 육이오 순교자 두 분의 신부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또 어, 행주 성당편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짧게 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수녀님.
지금까지 말 많이 했는데 또 소감을 하라고?
네, 지금까지 엉망으로, 예, 기분이 갑자기 나빠지신 수녀님과 함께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제 마무리 들어갈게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데요. 안녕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안녕.
선생님, 저희는 지금 점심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네.
이 순교자 나는 최초로 뭐 먹는 거를 우리도 먹으면서 한다 이런 걸 알려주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네.
웬일로, 어, 웬일로 밥을 주시네요.
웬일? <laughs> 자, 이거 여기 어디죠? 그래도 아무래도 행주산성 오셨는데 뭐, 아, 행주산성이란다. 행주성당까지 오셨는데,
행주, 행주 동네 한 바퀴.
네, 뭐 먹을 게 마땅치 않을 수도 있잖아요.
어, 여기
그런데
행주성당 한 바퀴.
주변에 먹을 거 엄- 엄청 많던데?
그래도 신부님의 추천, 우리 행주성당 주인 신부님의 추천 장소인 동네 한 바퀴 왔습니다.
네, 네.
오늘의 메뉴 무엇이죠?
칼국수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뭐, 아니 또 먹고 싶다고 뭐 하나 시켰잖아요, 수녀님.
뭐 어떻게 하라고? <laughs> 아,
새우무침이.
아, 새우무침이.
새우 야채 부침이.
네, 그럼 저희는 새우 야채 부침이와 칼국수 먹으러 가요.
신랑 신랑이 들은다고 엄마한테 그러니까
안녕!
여기, 여기서 먹,
엄마가 이러지 말라 해서 싫은가 봐요, 이제.
맞다. 여기서 먹어요. 안녕! 맛있게 먹을게요.
어, 전을 부쳐서 마지막에 빵가루 뿌려.
어, 벌써.